이교수의 한국시읽기 240번은 이현주 시인의 내일 아침입니다. 이 시도 시밀레 멸한 자리 말 같다라는 최근에 나온 시 전집에 이현주 시인은 2005년도에 등단했으며 부산시인 편집장 시울림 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우선 쭉 한번 읽겠습니다. 내일 아침. 아주 어렸을 적에 10살 남짓했나 잠자리에 들면 천정 가득 떼거지로 몰려있는 구름대가 온몸을 짓누르곤 했다. 아버지는 헛것일 뿐이라며 어서 잠들라고 자꾸만 눈꺼풀을 쓸어내렸지만 눈두덩을 가린 순둥조차도 유리창보다 더 투명해. 구름대는 날실 올실을 뿜어 내 온몸을 칭칭 감아 번데기처럼 만들어 놓곤 했다. 아버지, 검은 구름이 자꾸만 실을 뿜고 있어요. 내가 한눈이라도 팔면 내 뼛속에서조차 오를 뽑아 나를 더 옥죄어 가둬버릴지 모릅니다. 그에 이대로 잠이 들면 내일이 오지 않을 것만 같아서 내가 사라진 아침 밥상, 봉숭아 핀들, 뜰, 햇살 드는 다락방, 내가 사라진 골목길의 숨바꼭질, 줄넘기, 살구받기, 내가 사라진 뒷산 공터, 바닷가 동물원, 기찻길, 외할머니 치마복. 그러다 찰나에 잠이 들었던 모양인데 지축을 흔드는 무게로 나를 깨우던 엄마 목소리. 일어나라, 밥 먹자. 그런 아침마다 눈물이 왈칵. 이 시를 보고 감탄했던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게 동시인지 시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그 기억을 말하는데 동시라는 거는 어, 어린 이가 어린 시절에 어린이도 아니죠. 어린이 또는 어른이 동시 쓰는 어른 많아요. 그래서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죠. 누가 쓰는지 시인은 어린 시절의 기억의 묘사는 말이죠. 근데 이 어린 시절의 기억을 뭘로 묘사하냐면 어린이의 시선으로 어린 시절의 기억. 그러니까 어른이든 어린이든 어른이 쓰는 경우도 많으니까 어린이든 어린이든 이렇게 얘기하면 시하고 다른 것처럼 보이는데 시는 뭐예요? 어린 시절의 기억을 묘사를 안 하나?
어른의 시선으로 하나? 뭐가 차이냐고. 요거의 차이인데, 요거의 차이예요. 그런데 더 문제가 뭐냐면 이 시는 어린 시절의 기억을 단지 차이가 있어요. 요거는 하나가 뭐가 있냐면 어른의 관점에서 하나 붙어 있어요. 이 뭐랑 비슷하냐면 위대한 찰스 디킨스의 위대한 유산이라는 소설이 핍이라는 애가 두 명 나와요. 핍. 주인공 핍의 얘기예요. 근데 어린 시작, 그 앞부분, 첫 부분에 주인공 핍의, 그러니까 필립인데 발음을 못할 정도, 핍이라고밖에 못 부를 정도로 어린 애예요. 그러니까 핍의 시선으로 기록한 어린 시절 얘기가 나와요. 이게 굉장히 결정적인 상황인데 왜 이런 얘기를 길게 하냐면 동시하고 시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죠. 그지? 지금 쓴 이 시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하고 있어요. 또 하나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그런 힘이 어디서 나오냐면 어린이를 뭐로 보냐면 배우는데 시간이 걸리는 어른이라고 보면 된다는 거죠. 어린이가 뭐냐? 뭘 배우고 깨닫는데, 배우고 받아들이는데, 배우거나 받아들이는데, 뭔지 아는데, 그리거나 아는데, 시간이 걸릴 뿐이지 어른하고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어린이의 권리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고 난 동의해요. 어린이가 뭐가 다르냐고. 그죠? 어린이가 뭘 알아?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그게 없단 말이죠. 그렇게 따지면 이 이현주 시인이 오늘 이번에 쓴 내일 아침이라는 시는 동시의 세계를 확장한 또는 시의 세계를 확장한 동시와 시의 세계를 융합하는 그런 아주 훌륭한 시라고 보여져요. 그게 내가 이 시를 읽으려는 관점이고, 이런 설명을 왜 했냐면 독자, 내 이 설명을 듣는 분들도 한번 생각해보는 아주 중요한, 그러니까 왜 이런 걸 보고 좋다고 생각했냐면, 동시, 문학지에 동시를 실리는 경우가, 동시가 많이 잘 팔리죠? 동화나 동시를 쓰는 문인들은 다른 문인들과 달리 삶에 삶이 이렇게 그 다른 아, 뭐 그 별로 부유하진 않지만 그래도 훨씬 더 생활이 좀 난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독자가 부모도 열심히 사주고 책을 사주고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윤택함, 삶의 윤택함에도 불구하고 생활의 윤택함에도 경제적 윤택함이죠. 이게 좀 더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같이 이렇게 레지던스 같은 데 가서 보면. 근데 그 동시의 수준은 약간 동시를 내가 지금 현재 동시에 그 창작되는 상황을 보면 아이들을 너무 이렇게 안 보는 게 아닌가. 이런 식으로 보지 않고 어른이라는 게 따로 그러니까 이렇게 라고 보지 않고 어린이가 어른과 다른 차별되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전제를 하는 동시나 동화 제작의 세계라는 느낌이 있어요. 라는 문제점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시는 그렇지 않고 그 두 개가 융합된 느낌이 있어서 되게 중요한 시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간단한 얘기가 시 같지만 이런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중요한 시라고 여겨집니다. 한번 우선 시를 읽겠습니다. 어, 아주 어렸을 때, 이게 이제 악몽을 꾼 얘기죠. 악몽. 10살 정도 되면, 10살이라는 나이를 굳이 적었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나이죠. 10살이었단가? 나도 비슷해요. 내 기억도 돌이켜보니까 그때였나? 하여튼 잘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빠를 때는 요새 애들은 초등학교 들어가기 직전부터 그러니까 7살, 6살부터 그러는 것 같은데 어쨌든 어느 순간에 자아가 형성이 되기 자아가 나라는 자아의식이 생기면 동시에 나라는 존재 말살 즉 그, 이, 몸을 느끼게 될 것이라고 추정되니까. 그지? 그렇죠? 나라는 자아의식이 생기자마자 그 나라는 자아가 생기면서 동시에 그거는 이제 생기자마자 어떻게 되겠어요? 없어지는 거잖아요. 죽을 거니까. 그지? 그러니까 그게 생기는 순간이 어느 순간 있을 거란 말이죠. 아주 어릴 적이긴 하겠지만, 그게 이제 아주 어릴 적 베이비가 아니라 어느 정도 나이가 됐을 때, 그때 잠자리에 들면 천정 가득 떼거지로 몰리는 구름대가, 그러니까 이 악몽의 양상은 조금씩 다르죠. 악몽의 양상은 그 자신의 주변 환경, 나는 기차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 도시에 살았나 봐요. 그러니까 막 다르지만 그 본질적인 구도는 거의 같다 볼 수 있어요. 응? 이현주 시인은 구름대가, 그지? 잠자리에 들면 천장 가득 떼거지로 몰리는 구름대가 온몸을 짓누르곤 했다. 그리고 아버지는 헛것이라고 잠들라고 이걸 보면서 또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이게 놀라운 거를 하나 생각해냈는데 사람이 죽으려고 그럴 때요. 헛것을 봐요. 응? 나이가 들어서 늙어서 그 헛것을, 그지? 현장에 음, 있다고 헛것이 있다고 주장하는 방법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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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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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게요. 어릴 때 이렇게 봤었잖아요. 근데 이제 나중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또 본단 말이죠. 그것도 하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죠? 어쨌든 그래서 아버지가 그렇게 하니까 아버지가 아야 아 그렇지 않아. 어른들은 이제 자기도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그 기억이 자기도 어렸을 때 있을 텐데 에, 무심한 아버지들은 옛날에는 요새 같으면 이제 나도 어릴 때 그걸 받고 뭐 그걸 설명해 줄 텐데 옛날에는 무심한 아버지들이 무심했죠. 부모들이 뭐 그런 걸 잘 몰랐으니까 나쁜 게 아니라 몰랐던 거죠. 헛것일 뿐이라면 어서 잠들라고 자꾸만 눈꺼풀을 쓸어내지만 그냥 자자 이랬던 거죠. 눈동이 가는 그래서 손등조차 위안이 안 된 거죠. 아버지 그것도 아버지가 아무리 그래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왜냐하면 경험이 자꾸 오니까 유리창보다 더 투명하게 그게 뚫고 지나가는 거죠. 아버지가 보호해주는 자기를 보호해줘야 되는데 안 통하는 구름대는 날실 올실을 뿜어내 몸통을 칭칭 감아 번데기처럼 만들어 놓곤 했다. 날실 올실은 예, 세로로 가로로 짜는 거죠. 이현주 시인은 똘똘 말리는 번데기처럼 말리는 그 악몽을 겪은 것 같아요. 음, 나는 기차에서 기차 여행 계속 그렇게 혼자 있는 걸 꿨는데 다들 있을 거예요. 생각해 보시면 나만 있지 않겠죠? 아버지, 검은 구름이 자꾸만 실을 뿜고 있어요. 내가 이거는 이제 하지 못한 말이죠. 독백, 방백의 일종의 방백이죠.
연극 같으면 말 못한 거예요. 그 시절에 방백에 아버지한테 말하는데 아버지가 어, 그 그렇게 말하는데 대화가 어, 말도 안 된다고 그럴 테니까 말을 못하고 방백한 거죠, 혼자. 아버지 검은 구름이 자꾸만 그 꼬마를 하나 가끔 돌보는데 걔가 그랬었어요. 눈을 감을 수가 없다. 근데 예, 그거를 위로할 방법이 잘 없더라고요. 나도 경험이 있었어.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자기가 겪는 거죠. 예, 이때는 그런 말도 못했던 거죠. 아버지는 헛것이라고 막 눈 뜨고 쓸어 내릴 정도의 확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다 대고 뭐 <laughs> 말하면 되게 웃기잖아요. 말할 그 애가 그런 거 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아예 말을 못한 거죠. 그래서 방백을 하는 거예요. 아버지 검은 구름이 자꾸만 실을 뿜고 있어요. 내가 한눈이라도 팔면 내 뼛속에서조차 오를 뽑아 나를 더 옥죄어 가다 버릴지 모릅니다. 되게 말들이 쉽죠. 그러니까 이게 동시 같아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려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게. 이상한 그 엄마, 아, 뭐, 아이들아 놀자 이게 쉽게 아니라 이게 더 좋은 동시 같아요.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려야 될 최소한도 한 2, 3학년, 2학년, 3학년? 적어도 이때는 무조건 실려야 될 아주 강추하는, 내가 동시 추천위원회라면 난 그런 거 안 하지만 어, 기억해놨다가 꼭 넣고 싶은 마음이 있어. 그럼 애들이 너무 감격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아, 나만 겪는 게 아니구나. 얼마나 큰 위안이 될까요? 그죠? 그래서 그해 이대로 잠이 들면 내일이 오지만 않을 것 같아서 그 죽음의 위험이죠. 어, 그리고 사실은 뭐예요? 잠은 사실은 작은 죽음이죠. 잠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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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은 작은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그거 당연하잖아요. 잠은 작은 죽음이고 그런 죽음이 있어야 뭐 살아갈 수 있잖아요. 육체가. 뇌도 그렇고. 그래서 당연히 이런 고통, 이런 두려움은 거의 현실적인 거예요. 잠이 들고 내일 오지 않을 수 있죠. 당연히. 그래서 여기서 재밌는 말이 이거예요. 내가 사라진, 멋있게 썼어요. 내가 사라진, 내가 사라진.
내가 아주 고딘말들의 그 어린 시절의 경험과 추억의 경험과 연결되어서 뭐라 그럴까? 이 내가 사라지란 말이 음, 노스탈지아, 그러니까 향수, 음, 노스탈지, 머물지 않고 그런 감상성을 감상적인 센치 멘탈한 감정을 벗어나게 한 좋은 문구로 이어져 저를 주제를 경험한 목록들이죠. 요 내가 사라진 그 말이 너무 멋있는 구절이었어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거 센치한 문장으로 바뀔 수 있거든요. 근데 내가 사라진 아침 밥상, 봉선화 핀들, 햇살 드는 다락방, 내가 사라진 골목길의 숨바꼭질, 줄넘기, 살구받기. 살구받기도 재밌는 말이에요. 뭐냐면 공기놀이의 방언인데 경남 지방에 쓰는 이 부산이죠. 여기는. 그 굉장히 멋있었어요. 살구받기. 내가 사라진 뒷산 공터 바닷가 동물원 기찻길 외할머니 치마폭. 멋있죠. 그러니까 센치하게밖에 표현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사라진 고말이 여운을 주면서 고말 그 여운의 그 여운이 지나갈 자리까지 딱 쓴 다음에 다시 또 내가 사라진 이만큼 쓰고 또 여운이 지나갈 때 또 내가 사라진 이렇게 쓴 거예요. 이게 아주 절묘한 솜씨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그 내가 사라지는 왜 썼냐면 이대로 잠이 들면 내일이 오지 않을 것만 같아서 라고 씀으로써 확실한 설명이 있었고 그다음에 그게 지금이 아니라 그해라는 말로 그 과거라는 걸 정확히 보여줬단 말이죠. 이렇게 무대 장치가 배경이 예, 무대 배경이 확실히 마련됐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드라마틱한 결론이 나왔는데 이 결론도 너무 멋있게 쓰여 있어요. 모델이 될 만한 시예요. 그러다 찰나에, 찰나는 순식간이죠. 바로 그때 잠이 들었던 모양인데 지축을 흔드는 무게로. 지축이란 게 뭐냐면 지구의 자전 회전축이에요. 그러니까 지구가 전체가 흔들리는 것 같다는 거야. 왜 지구가 전체가 흔들리는 것 같을까요? 내가 지구니까 지구의 중심이니까.
그런 게 자아의식입니다. 특히 그런 자아의식을 처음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그지? 그래서 지금은 몰라도 그때는 지축을 흔드는 무게로가 딱 맞는 말이에요. 어? 지금은 뭐 아침에 누가 깬다 그래서 지축을 뒤흔드는 그런 무게로 누가 날 깨운다고 말하지 알 수 없죠. 근데 그때는 바로 그 자아가 형성된 바로 그 시기란 말이죠. 그때 나를 깨우던 엄마 목소리. 일어나라 밥 먹자. 그런 아침마다 눈물이 맑고. 이 엄마 목소리, 고향의 엄마죠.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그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바로 이런 경험이 쌓여서, 바로 이런 경험이 축적됩니다. 이게 고향이죠. 그렇죠. 일어나라 밥 먹자. 엄청난 얘기죠. 그런 아침마다 눈물이 막. 이 시의 아름다운 점은 센티멘탈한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이건 보통 솜씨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초등학교 교과서에 실렸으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내일 아침 이현주. 아주 어렸을 적에 10살 남짓했나? 잠자리에 들면 천정 가득 떼거지로 몰려있는 구름대가 온몸을 짓누르곤 했다. 아버지는 헛것일 뿐이라며 어서 잠들라고 자꾸만 눈꺼풀을 쓸어내렸지만 눈두덩을 가린 손등조차도 유리창보다 더 투명해 구름대는 날실 울실을 뿜어 내 몸통을 칭칭 감아 번데기처럼 만들어 놓곤 했다. 아버지, 검은 구름이 자꾸만 실을 품고 있어요. 내가 한눈이라도 팔면 내 뼛속에서조차 오를 뽑아 나를 더 옥죄어 가둬버릴지 모릅니다. 그해 이대로 잠이 들면 내일이 오지 않을 것만 같아서 내가 사라진 아침 밥상, 봉숭아 핀들, 햇살 드는 다락방, 내가 사라진 골목길의 숨바꼭질, 줄넘기, 살구받기, 내가 사라진 뒷산 공터, 바닷가, 동물원, 기찻길, 외할머니 치마폭. 그러다 찰나에 잠이 들었던 모양인데 지축을 흔드는 무게로 나를 깨우던 엄마 목소리. 일어나라, 밥 먹자. 그런 아침마다 눈물이 왈칵.